무료 나눔을 또 이렇게 장애인 복지센터에까지 하게 된 그런 여기가 배경이 저희 아파트가 이 아파트라는 게 공동주택인데 여기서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파트에 있는 입주민들이 좀 서로 더불어서 서로 이해하면서 상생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좀 만들기 위해서 뭐 지금까지도 잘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그런 문화를 이제 좀 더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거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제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어떤 축제도 하고 가을에 이제 가을 축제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아파트 내랑 그다음 바깥에 있는 가온천부터 해갖고 단지 어떤 환경 정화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노인정의 어르신이나 장애인분들을 이제 무료로 이제 음식도 나누는 그런 행사도 계속 진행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저희 단지 내고 이번에 이제 헌옷 무료 나눔 요거 한 것은 물론 환경을 보호하는 그런 측면도 있고 내가 쓰지 않는 거 그다음에 필요한 사람들한테 공유하는 그런 문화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장애인분들한테 좀 말씀하셨듯이 좀 자립을 할 수 있게 우리가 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하던 그러한 공동체 활성화의 문화를 좀 단지를 벗어나서 좀 이렇게 확대시키자는 어떤 그런 취지로 입대위에서 결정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속 이렇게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회장님도 뭐 한 말씀 하세요.
아니, 아닙니다.
아, 네. 우리 의원님, 네.
뭐 편히 뭐를 물어보시면 예, 그런 걸로 하면 좋죠 뭐.
아, 네.
예.
아, 우리 의원님 굉장히 바쁘실 텐데 오늘 이렇게 물품 전달식에 참여를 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예, 예, 고맙습니다.
저희 구디스토어 마석점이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의원님이 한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자선이 아닌 기회를 이라는 그런 목표를 두고 비영리 기업 활동을 하시는 우리 굿윌 스토어에 대해서는 항상 뭔가 좀 제가 역할을 해서 이 굿윌 스토어의 그런 목표가 우리 남양주 혹은 또 남양주를 벗어나서 우리 전국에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좋은 영향력들이 널리 퍼졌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와중에 또 우리 다산더에폴의 4단지에서 주민들께서 정말 그 소중한 물품을 또 모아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굿윌 스토어가 활동하시는데 뭔가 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이것이 하나의 물꼬가 되어서 우리 남양주에서 이런 아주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긍정적인 일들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또 의회에서 혹은 우리 남양주시에서 이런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열심히 홍보하고 또 응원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우리 굿즈스토어 그 장애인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물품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전달식을 해주신 우리 회장님 또 소장님 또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의원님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좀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